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고 선생입니다. 오늘은 후천적인 천재가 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뇌과학에 관심 있으신가요? 네, 몰입이라는 단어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이 황농문 교수님의 그 몰입에 관한 영상인데요. 라이프코드 채널에서 인터뷰한 내용을 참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평소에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생각은 여러분들 뭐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동적으로 재생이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몰입이 힘든 이유가 이겁니다. 잡생각, 잡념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쓸데없는 걱정이라고 하는 것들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90% 이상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뭐 수학이라든지 우리가 인생에서 풀어야 되는 문제를 만났을 때 당연히 해답을 모르겠죠. 그죠? 근데 해답을 모르면 여기서 더 나아가지 못하고 대부분은 이게 끝으로 그냥 생각을 해버린다는 거죠. 아, 이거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구나 라고 그냥 끝내버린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몰입이 필요한 이유가 이겁니다. 의도적으로 우리가 이거 생각을 자꾸 물고 늘어져야 된다는 거죠. 즉 우리가 그 의식의 무대에서 계속 있어야지 이 문제를 가지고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냥 아, 여기서 내가 답을 모르겠으니까 그냥 이거는 그냥 내 능력 밖이다라고 해서 그냥 치부를 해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몰입은 여러분들 모두가 다 연습하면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이제 의도적인 몰입인데요. 이 의도적인 몰입은 어느 것보다 부가가치가 높은 행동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우리가 그 무대에서 우리가 무의식이라는 말은 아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죠? 무대를 바라보는 의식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아마 들어는 봤을 건데요. 메타인지라는 것도 들어봤을 거고 초의식이라는 것도 들어봤을 겁니다. 즉 우리가 카메라 감독처럼 우리를 이제 그 바라보는 그 의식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가 딴 생각을 하다가도 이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공부를 하다가도 내가 잠깐 딴 생각을 했네, 집중을 못했네, 이런 알아차림이 있잖아요. 아, 내가 다시 집중을 해야 되겠다, 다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우리가 먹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 공부를 할 때는 공부에만 집중을 해야 되는데 잠깐 딴 생각을 하게 되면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무대 위에는 한 가지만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의도적으로 딴 생각을 안 하게끔, 딴 생각을 안 하려면은 결국 공부하는 거를 계속 이어가야 되겠죠. 그죠? 집중이라는 거, 몰입이라는 거를 계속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의도적인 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의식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몰입을 하게 되면 이게 장기 기억에 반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대에 올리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유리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의도적인 몰입을 하면 할수록 이걸 1시간, 2시간, 3시간 집중할수록 우리가 공부하는 그런 양이 당연히 늘어나고 집중적으로 했기 때문에 성과가 당연히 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무의식이라는 게 장기 기억에서 우리가 예전에 했던 공부라든지 이런 기억들이 장기 기억으로 가는 것들은 결국 내가 중요성을 인지한 것들이 계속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장기 기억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장기 기억의 인출이 빨라진다는 거죠. 우리의 그 잠재의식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몰입을 하는 사람들은 결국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인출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까 말한 여러분 그 무대에 내가 의도적으로 이런 내가 문제점들을 계속 계속 생각하는 그런 능력이 늘어나게 되면은 결국 이게 우리가 어떤 것들은 다 반복하게 되면은 잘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10시간을 몰입한다, 5시간을 몰입한다, 1시간을 몰입한다 이런 시간들이 점점 점점 쌓이게 되면은 다음번에 내가 아이디어를 낼 때는 훨씬 더 그 아이디어를 내는 시간이 인출되는 시간이 빨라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노력을 의도적으로 우리가 태어나면서 천재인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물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렇게 노력에 의해서 천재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그 무의식을 활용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인생과 바둑을 비유해 주시는데요. 우리 바둑을 두는 거, 저는 바둑 두는 걸 잘 모르지만 방법은 일단 우리가 승리를 하는 조건은 우리가 인생이든 바둑이든 정해진 시간이 있을 거예요. 우리 인생이 무한하지 않잖아요. 어느 순간에는 우리가 다 죽음을 맞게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한 시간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가치가 있는 게 우리가 언젠가는 죽기 때문에, 그죠? 무한히 계속 살 수 있다라면, 그죠? 무한정 살 수 있다라면 우리 인생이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막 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한 시간이 존재한다는 거. 바둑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대결을 한다라면 이 바둑이라는 것도 시간 제한이 있죠. 그래서 만약에 바둑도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주는 사람, 기회를 많이 주는 사람이 당연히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은 더 경우의 수를 많이 생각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성패에서 당연히 유리한 지점에 서게 되겠죠. 그죠? 인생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렇게 수없이 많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생각하고 많이 경험한 사람들은 그 경험치가 쌓였기 때문에 좋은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빠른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 그죠? 그래서 인생이든 바둑이든 더 별다를 게 없다라는 거죠. 이 제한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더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계속적인 고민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활성화, 비활성화라고 했는데요. 우리 예를 들어서 여러분 몰입을 할 때, 몰입을 예를 들었을 때 만약에 우리가 공부도 예를 들 수가 있고 모든 것이 다 여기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피아노 연습이라고 치면 여러분 피아노 연습을 3시간 했다라고 가정하면은 3시간 정도 했으면 우리가 몰입을 했으면은 한 10분, 20분 정도는 쉴 수 있겠죠. 그죠? 그런데 10분, 20분을 쉬게 되면은 대부분 우리가 뭘 하게 됩니까? 휴대폰을 보게 되죠. 그죠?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다른 휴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 휴대폰을 보는 시간에는 이 지금까지 몰입했던 게 바로 비활성화가 된다라는 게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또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서 다시 또 몰입을 하기 위해서는 또 그만큼의 또 시간이 또 필요하겠죠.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몰입을 유지하려면은 이 3시간을 연습하고 나서 바로 폰을 보거나 다른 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활성화된 거를 계속 유지하는 겁니다. 유지하는 것의 그 방법은 이 내가 좀 전에 했던 피아노 치는 모습들을 계속 생각하는 겁니다. 그 시간 동안에 혹시라도 내가 잘 됐던 부분 아니면 실수했던 부분들을 계속 머릿속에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피아노를 치는 행위는 하지 않더라도 내 의식 속에서 내 생각으로 계속 그거를 의도적으로 떠올려 보는 거죠. 그러면 지금 내가 피아노를 치지 않지만은 내가 피아노 치는 것처럼 활성화가 된다는 거죠. 우리가 왜 상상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상상한다는 것 자체는 내가 지금 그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마치 하는 것처럼 내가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의식의 무대에 의도적으로 일부러 머무르게 하면 이 폰을 보는 상태가 아닌 활성화되는 피아노를 마치 치고 있는 것처럼 계속 연결해서 3시간 이후에 계속 나는 피아노를 지금 그 상태에서 몰입 상태에서 머물러 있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여러분 만약에 수학 문제가 안 풀려요. 그러면 거기에서 끝나고 휴대폰을 보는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산책을 좀 하면서 그 문제를 계속 머릿속에 생각해 보는 거죠. 왜 안 풀렸을까? 어떤 부분이 문제일까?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이걸 계속 생각하게 되면은 그 활성화 상태에서 머무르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의외로 걷다가 답이 생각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몰입의 효과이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는 거는 이 기억에는 여러분 장기 기억, 더 단기 기억 이런 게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저장을 기억에는 저장하는 것과 저장하는 것과 인출하는 게 있는데 저장은 우리가 뭐 이렇게 빨리 암기하는 거 있죠, 그죠? 암기해서 그냥 급하게 시험 보는 것들, 이런 거, 그런 것들은 잠깐 그냥 번개식으로 공부를 해서 바로 시험을 보고 그때는 외우지만 지나고 나면 바로 잊어버리죠, 그죠? 근데 인출을 하는 것을 생각하는 거, 이 아이디어를 떠오르게 하는 건 결국 인출인데요. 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거는 제일 우리가 잠을 잘 때 이제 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데, 그럼 우리가 모든 했던 것들을 다 기억에 남기면 우리의 머리는 터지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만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겠죠. 결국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는 우리의 몸이 이완이 된 상태입니다. 우리가 이완될 때, 즉 전두엽이 풀릴 때는 우리가 잠을 잘 때나, 우리 잠을 잘 때 긴장하고 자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샤워를 할 때, 그 다음에 산책을 할 때, 이런 행동을 할 때는 몸이 이완된 상태이기 때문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자기 전에도 내가 풀리지 않는 문제를 끌고 가서 휴대폰을 보면서 잠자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하게 되면 그 생각이 잠을 잘 때도 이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적의 아이디어가 여러분 떠오르는 상태는 자기 전에 이 문제, 내가 해결하고 싶은 수학 문제라든지 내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잠을 드는 것이죠. 근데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아침에 내가 지금 그 문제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가 몰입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적 같은 아이디어, 이 천재들이 이 문제를 풀 때 갑자기 샤워를 하다가 갑자기 뭐 생각이 나서 튀어나오는 유레카를 외치듯이, 그죠? 그래서 갑자기 메모를 한다든지 이런 우리가 산책을 할 때 갑자기 아이디어를 기록한다든지, 이렇게 기록을 하는 사람, 메모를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생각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바로바로 기록을 하죠, 그죠? 그래서 깨자마자 생각하고 있는 상태, 즉 몰입의 상태에서 이 기적 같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험을 한 사람들은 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잘 때, 이런 뭐 휴식을 취할 때, 샤워를 할 때 계속 그 생각을 가져가서 계속 연결해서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천재들은 이 후천적으로 이렇게 이 몰입을 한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내가 풀고 싶은, 해결하고 싶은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물고 늘어지도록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자기 전에 이렇게 이완된 상태에서 생각하는 거를 쭉 연결하게 된다라면 본인이 생각하지도 못한, 정말 상상하지도 못한 그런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 몰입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내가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질문을 바꿔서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기적 정도는 아니더라도 내 인생에서 그래도 생각 전보다는, 문제를 생각하기 전보다는 해결 실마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몰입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풀고 싶어 문제가 있다라면 오늘 한번 적극적으로 몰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